이벤트 평소 너네들이 이제 마음에 쌓았던 거를 얘기하라고 야자 타임을 준비했다.
모자 좀 안 쓸 수 없냐?
이 모자 이거 머리.
아, 그거 그렇다 치고 그 모자 치지 아니을 수 없어?
너 산에 가니? 어?
연서가? 연서가 안 들려?
다니엘이랑.
근데 내가 봤을 때는 너네가 요즘
아, 조용히 해, 시끄러워. 무슨 말이 이렇게 많어? 남자 말이야. 말을 좀 줄여.
왜 조명이 너무 말이 많아. 넌 가방을 왜 맸어? 특이하다.
야,
가방까지 메고 와?
표정이 굳는다? 야, 황당한 거 알아 지금?
표정 관리 태양아, 표정 관리
상당히 황당해. 막 내가 막 화날라는 거 알아?
연석이는 조용하다. 어. 왜 그래? 기분 나빠? 어? 힘든 일 있어 요즘? 어?
다 나한테 얘기해봐.
어?
고민거리 있으면 다
나한테 안겨.
아니 표정이 왜 이렇게.
태양아.
근데 좀 너무한 것 같아.
태양아 알아.
너무하긴 게임이잖아. 즐기자고 있는 거야. 왜 그래?
태양아.
3분 남았어.
네 맘 다
정확히 2분 50초 남았다. 2분 50초.
태양아.
즐기는 건 아닌데 나 형들이 그냥
네 맘 다 알아 나는. 다 알아. 네 맘.
아, 조용히 해보고 끝까지 들어 우리 마.
어? 알았어.
지면 안 되지.
알았어. 오케이. 우리들이 그러니까
연석이랑 태양이가? 아, 참 그렇게 말해야지. 내 지금 못 알아듣잖아 지금. 어?
화장실.
안 되겠다.
왜 그래?
심해.
그래서 왜 그런 거야?
지금 장난한 거 아니야 나 지금.
근데 지금 장난인데 가서 뭐 하는 거야?
장난해도 너무 태형이한테 쏠렸잖아.
그러니까 한번 형.
내가 갔다 올게 여기.
아니
다 가야지.
형, 카메라 안 찍는 척 하면서 밑으로 이렇게 몰래 좀 찍어.
찍을 때
몰래?
네. 이게 되는 거니까 앞에서 화를 못 내는 거잖아.
알았어. 형이 같이 우리를 화낸 척 하는 거야.
아니, 형이 갑자기 아니, 새끼들, 아니, 무슨 형이 먼저.
아니, 그러니까 가다 좀 찍다가, 아니, 내 말 들어봐. 찍다가 형이 테이프 있는 잠깐 딴 거 하는 척해요. 그때 내가 야, 진짜 뭐야?
그 우리가 일어서 형 장난이었잖아.
그치, 그치.
그게 아니라 그냥 잠깐 하니까 그냥 잠깐 노는 분위기.
이게 노는 분위기야? 즐기는 거지?
잠깐 그냥.
형이 맨 처음 그냥 하자고 그러니까 그냥 한 거지.
형들이 하는 말은 야자는까지 좋은데 야자는 그냥 우리들이 세상에 얘기하면서 그곳에서 그냥 야자를 하자는 얘기지. 니네 말은 무슨 말인지 알아.
아, 솔직히 아까 형 딱 맞아.
그러니까 아는데
아니 아까 사과했어. 형 분명히 사과했잖아, 화장실에서. 사과했는데 이렇게까지 하면 솔직히 우리가 너 <laughs> 그렇잖아. 아니 그렇잖아. 아니 형이 딱 냉정하게 딱 보고 생각을 해봐. 안 그러면 솔직히 우리 아이고 솔직히 동생 의견 수렴해주고 그래야지 솔직히 형 화났다고 그런 거 아니야. 솔직히 좀 당황스럽지.
안 찍으면 안 돼?
아,
언제부터 방송에 와서 소리 치고 그러냐?
아니,
뭐?
인사만 하고 그러면. 표정이 너무 굳었어 근데 형.
아니, 할게요. 돼요?
어?
안녕하세요, 클릭비입니다. 네. 출연금 어땠어요? 네, 재밌었어요.
예.
자, 다시 다시. <laughs> 너무 표정이 안 좋아.
내 뭔가 이상하다죠. 그러니까
아니 형.
몰래카메라 같은 거 하는 거 아니죠?
아니, 그런 건 아닌데, 그런 건 아니지.
괜찮아. 괜찮아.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예, 정말 재밌게 보셨으리라 믿고요. 저희 클릭비 앞으로 엑시트 무대 위에선 정말 또 멋있는 모습 그리고 이렇게 많은 다양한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많은 기대해 주시고요.
예?
예, 클릭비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저희는
예, 다음에 태영이 잡겠습니다. 예.
예, 여러분 저희는 클릭비였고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